자, 우리 학습 방법에 대한 우리 불합격자 인터뷰. 네, 서강대 시립대를 떨어진 우리 불합격자가 지금 얘기해주는 우리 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수발놈들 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합격자 인터뷰 제4탄. 자, 우리 한양대 융합전자공학과에 합격한 남윤준 수발놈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윤준 수발놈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외 10개 학교를 붙게 된 지금 현재는 한양대학교 융합전자공학에 재학 중인 남윤준이라고 합니다.
자, 10개 대학 합격했다고요?
예, 총 한양대 포함 11개 대학입니다.
아, 한양대 포함 11개 대학. 자, 한번 읊어 한번 조금 몇 군데만 한번 읊어주시죠.
예, 그러면 그 한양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중앙대학교, 건국대학교, 아, 선생님 못하세요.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헷갈리나 봅니다.
네.
자, 그러면 총 몇 군데 썼는데 지금 11개 합격하신 거예요?
총 13개 썼는데 11개 붙었어요.
그러면 두 군데가 떨어졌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laughs> 영상의 주제를 한번 바꿔볼까요? 합격자 인터뷰가 아니라 불합격 원인 인터뷰.
아, 그렇죠.
네. 아, 제가 그러면 아픈 곳을 좀 찌르는 건가요?
아유, 괜찮아요. 저는 딱 하면서 시험 많이 보면서 불합격한 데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전 제가 느끼는 이유가 있어요.
한번 우리 불합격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어디 떨어지신 거예요?
서강대학교 1차 탈락했고 시립대학교 1차 탈락했어요.
네.
다
아, 그래요. 자, 오늘 원인 분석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서강대학교는 왜 떨어졌다 생각하세요?
서강대학교는 개인적으로 산수가 강한 학교예요.
너도 산수 잘하잖아요.
수학에서는. 근데 이게 좀 더 올렸더라고요. 한 칸을 더 올렸고 그리고 제가 영어가 약한데 영어 긴 지문과 어려운 문제에 대해 약한데 서강대가 영어가 좀 많이 어려워요.
아,
제 기준에선.
그쵸.
그래서 이게 계속 중첩되다 보니까 난리가 나가지고 풀면서도 여기는 못 붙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저 같은 경우는 성균관대 봤을 때 됐다 느꼈고 한양대는 애매했어요.
아, 딱 느낌이 왔어요. 한양대는?
한양대는 아 그래도 여기 시험 보러 온 것만으로 다행이다.
중앙대는?
중앙대는 올해가 좀 난리여서 <laughs>
<laughs> 많이 어려웠다고도 하는데 거기도 느낌이 왔어요, 중앙대도?
아 중앙대 풀면서 뭐 하는 학교지 이랬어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많이 풀질 못해가지고
<laughs> 많은 학생들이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서강대는 어떤 영어하고 수학 시험지를 같이 주죠?
예.
근데 거기에서 혼란, 영어가 너무 어려워서 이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지금 했다.
예.
그러면 거기서 어떻게 했으면 합격을 했을까요?
거기서 그 전년도 합격생들이 그 서강대는 120분 안에 OMR이나 이런 거 다 체크한다.
그쵸.
그런 걸 다 할애하는 시간을 배분을 해서 가야 된다. 보통 시험을 보면 OMR을 미리 체크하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100분 시험이면 OMR 미리 체크하세요.
네.
그 OMR 이름 다 쓰고 인적사항을 작성 다 하고 들어가는데 한양대는, 아니 서강대는 120 안에 다 작성을 하게 해요.
그쵸.
그리고 OMR이 영어랑 수학이랑 달라요. 번호도 다르고 좀 제 느낌적으로 느낌은 제 개인적인 느낌은 깐깐하다? 이거를 대비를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영수 통합 모의고사 준비도 많이 하고 우리 최종 모의고사에서 그쵸?
예,
했는데 조금 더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었다.
그렇죠.
그거를 제가 좀 올해는 준비를 좀 시켜줘야 되겠네요.
예.
자, 그러면 우리 불합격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시립대는 왜 떨어진 것 같아요?
시립대는 좀 이번에 문제가 쉬웠어요.
그쵸? 저도 지금 시험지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쉬웠는데 거기서 실수를 많이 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실수가 아니죠. 개인적으로 전 시험장에서 하는 건 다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라 생각해가지고 그냥 실수를 많이 했고, 그거랑 공수2가 제가 좀 약해가지고 공수2에서 한 문제에서 이게 어긋나 버리니까 나머지 문제에 다 영향을 미쳐버리니까 예, 그게 좀 하고, 그리고 시립대가 거의 마지막에 시험을 봤어요.
아, 멘탈. 또 너 놓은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죠. 좀 흐지부지 돼가지고 기출도 없기도 하고 별로.
그래.
그래서
그러면 시립대도 시험 본 다음에, 아, 여기 안 됐다.
아, 전 된 줄 알았어요.
아, 된 줄 알았어요?
전 다 맞은 줄 알아가지고 <laughs> 전 찍은 것까지 다 맞은 줄 알고 했는데 나머지가 틀렸더라고요.
왜 시공방이야, 무슨. <laughs> 네, 네.
제가 보기에 틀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1차도 안 됐다.
예, 1차도 안 되고.
자, 우리는 지금 불합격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공부하는 것 등, 뭐 또 여러 가지 이유에서, 뭐 어떤 우리 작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좀 아쉬운 거.
예.
아, 아쉽다. 자, 우리 지금 합격자 인터뷰가 아니라 한양대 합격한 거에 대한 게 아니라 불합격에 대한 인터뷰.
작년에 아쉬웠던 거.
네.
작년에 아쉬웠던 거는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잘 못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영어 선생님 그대로 따라갔었는데, 수학 같은 경우는 조금의 이해하는 감이 있으니까 객기를 제가 좀 초반에 부렸어요.
아쉬웠던 거.
그러니까 류쌤이 알려준 거를 복습을 별로 안 하고, 에,
저만의 방식, 이런 거, 제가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찍어 나가는 방법, 뭐 이런 것들.
에, 그거를 거의 산수로 찍어 눌렀죠. 그냥 아, 난 산수가 빠르니까 될 거야.
DGR을 굴려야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성적이 한 위클리부터 계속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초반에 잘 나오다가
성적이 또 떨어졌다는 게 언제부터요?
한 5월 달부터 거예요.
그쵸. 윤준이 기억으로는 미분학 위클리에서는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다가 적분학에서는 밀려서 10%, <laughs> 보통 10% 안에 들었는데 그게 밀렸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laughs>
네.
쭉쭉 내려가다 보니까 그 선대에서 이제 더 터진 거예요. 30%까지 내려간 거예요. 제 기준에서. 그래서 아, 류쌤 강의를 더 보고, 더 보진 않고 그 교재를 계속, 류쌤 교재가 진짜 잘 만들어져 있다 생각하거든요.
올해는 더 잘 만들었어요.
예, 진짜 그냥 술술 익혀요. 강의 듣고 그것만 봐도, 그러니까 류쌤이 거기서 이걸 왜 얘기했는지 알 수 있고, 그래서 교재를 계속 보면서 문제를 풀면서 혼자 계속 삭히는 걸 많이 했어요. 혼자 한 이틀 동안 삭히고 하루 정도 조교분들이나 류쌤한테 가서 질문하고 그런 식으로 삭히다 보니까 팍 올라오진 않고 차근차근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쉬웠다는 게 뭐냐면 이제 수학 관점에서 바라보려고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수학 강사가 아니라 편입수학 강사인데 편입수학 관점에서 바라보는 연습을 참 많이 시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윤준이가 그걸 깨달은데 좀 오래 걸렸다. 그 얘기하고 싶은 거죠?
예, 유쌤처럼 푸는 게 깨달은데 오래 걸렸어요. 유쌤처럼 보려고 한 게 오래 걸려서, 그래서 수학이 좀 늦게 잡히니까 아쉬웠던 게, 저는 그 연고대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사실 영어랑 수학, 예, 예, 두 번째는 첫 번째에 이어서 영어랑 수학이 제대로 한 11월까지 잡혔더라면, 자신감이 있었더라면 연고대로 한번 써봤겠는데 그걸 못 써봤다는 게 아쉽고, 근데 한편으로는 여기라 그 한양대라도 붙어서 다행이다 이런 마음이 가지고 있는데 와보니까 아쉽죠.
아, 지금 아쉬운 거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항상 후회를 매일 많이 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
많이 고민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야. 농담이에요, 농담. 네. 자, 그리고 또 우리 윤준이가 일희일비가 참 심했어요.
그렇죠.
그쵸?
제가
제가 그거 갖고 잔소리도 좀 했는데 기본 시험 잘 보면 와가지고 아, 선생님 뭐 저쩌고 하고 시험 못 보면 고개 푹 숙이고 다니고 그랬는데 그것도 윤준이한테는 좀 아쉬운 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게, 예, 전 큰 것 같아요. 그게 일희일비가.
그래요. 아무튼 우리 아쉬운 그런 점도 한번 얘기를 해봤고, 그 다음에 자, 우리 서강대 시립대를 떨어진 친구와 지금 우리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이 우리 촬영하는 시점이 5월 중순이죠.
예, 딱 중순이에요, 지금.
그러면 작년 5월 중순 우리 윤준수발놈은 멘탈 관리, 그때 당시에 멘탈이 어땠나요?
이때 당시에 성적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예, 참 힘들었죠.
적분하기에서 조금 조금씩 떨어질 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발넘들, 형광 수발넘들끼리 얘기를 하란 건 아닌데 가끔 잘하는 애들 얼굴을 알 때가 있어요. 그 친구한테 몰래 찾아가서,
그러면 네가 거울 보고 얘기했다는 거야 지금?
그때 그 현준이란 친구 있잖아요.
우리 조교하고 있는 현준이?
예. 그 친구가 그때 적분학을 1등 계속 했었는데 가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풀었냐고. 그렇게 하면서 소화를 많이 시켰어요.
어떻게 접근했냐고.
예.
그죠? 어떻게 접근했냐고.
어떻게, 예, 그게 크죠. 어떻게 이 문제에 접근했고 이 문제 풀 때까지 앞에 문제에서 몇 분을 세이브했냐고 이런 것까지 다 물어봤어요.
아, 방식까지도.
예, 그래서 그 친구를 통해서랑 류쌤 통해서 계속 하면서 그때는 좀 힘들었어요. 그때는 왜냐면 제 방식이 아니니까 소화시키는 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아, 그러면 멘탈 관리하고 또 그러면 앞에 후회했던 거하고 지금 만나네요, 지금?
그렇죠. 저는 예, 목표 하나만 뛰어가지고.
그러면 지금이 5월 중순에는 조금 힘든 시기였다. 공부 방향이나 뭐 그런 거에 때문에.
예.
그죠? 그러다가 잡힌 건 언제부터예요?
잡힌 게 한 최상위 때부터 잡혔던 것 같아요. 제가 기준으로.
어? 그러면은 최상이면 11월?
예, 그때쯤부터 됐다, 됐다. 이게 좀 느껴졌어요.
음,
개인적으로 전 영수통합에서 강했어가지고, 영수통합 말고는 수학만 보는 학교에서는 아, 최대한 선방만 하자 마인드였고, 영수통합에서 다 이겨주자 이런 마인드였어가지고.
음. 자, 그럼 다시 주제로 돌아가서 이제 멘탈 관리.
예.
자, 5월 달에 멘탈이 흔들리고 슬럼프는 안 왔어요?
슬럼프 왔죠. 아, 슬럼프 왔었어요.
언제 왔었어요?
슬럼프가 왜 왔냐면요. 저는 시간으로 공부를 그때 지금 채웠거든요. 그러니까 몇 시간, 이걸 몇 시간 해야지, 이걸 몇 시간 해야지 하니까 하루가 48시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또 저는 집에 가서 자야 되는데 불안해서 못 자는 거예요.
음.
그럼 이게 또 다음날 깨면 어제 못했던 게 기억나면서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면서 슬럼프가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하루에 많은 걸 하려다 보니까 슬럼프가 왔던 거예요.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시간과 그 양을 같이 가져갔나 보다.
예, 예, 전 그게 컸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나는 요 시간 안에 요걸 해야지. 그죠? 그래서 그 양도 좀 자기의 그 컨트롤을 잘 못해서, 그죠?
예.
그걸 좀 오버하다 보니, 그러면 또 이제 아쉽고. 아.
그래서 슬럼프가 왔어가지고 조교 분들께 많이 찾아가서 집에 가면 어떻게 지냈냐고 하니까 다 10시면 잤다, 12시면 잤다 이러는데 이게 그 절대적인 방법은 아닌데 저는 그게 잘 맞았어가지고 아 그럼 12시까지만 하고 학원 근처에서 12시까지만 하고 집에 가서 자고만 나와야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유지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 잠깐 한번 해봅시다.
예,
저도 요즘 질문 많이 받는 게 이제 영수 비중이나 이제 뭐 그런 시간이나 그런 걸 많이 그 질문을 받고 있는데, 저도 이제 예전에 공부를 조금 좀 해본 입장에서, 그 다음에 우리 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낸 학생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 하면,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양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똑같아요.
근데 절대 학습에 대한 절대 시간을 확보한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나는 10시간 동안 공부한다. 그러면 수학의 양을 요만큼 정해놓고, 그 다음에 영어의 양을 요만큼 정해놓고, 그거를 완성을 했어요. 그러면 그 10시간 다 못 채웠어. 한 8시간 됐네? 그러면 끝!
예,
2시간 동안 명상. 그렇다고 뭐 게임을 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뭐 내일을 위한 어떤 명상, 그런 걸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너무 시간 압박을 받지 말고 양으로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절대 시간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거기에 한 좌극한 정도? 그죠?
맞죠.
좌극한
자극한도 좋은데 더 그냥 더 권장량으로 잡고 싶어요.
네. 우극한으로 가면 찜찜함이 남는 거죠.
네. 많이 남죠.
그쵸?
그게 예, 항상 뭐 예로 들면 다른 예인데 음식을 먹을 때 다 먹어야 기분이 좋지 다 못 먹으면 찜찜함 남은 것처럼 계획도 다 못하면 찜찜함이 남거든요.
네. 맞아요.
다음날 넘어가면 찜찜함이 남아가지고
그래서 양을 한번 정해보세요. 양을 한번 정해보고 그 양대로, 그 양을, 근데 그 양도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죠. 그쵸? 어떤 친구는 10문제 푸는데 3시간 걸리고, 어떤 친구는 10문제 푸는데 1시간 걸리고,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의 그 양을 잘 잡아서 양으로 관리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윤준수발놈이 아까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생각 정리를 한 건데, 참 이 공부의 시간과 양의 그 이야기는 끝이 없는데 저는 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
넌 이렇게 땀을 흘려요? 더워요 지금? 네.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 시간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흘러가는 게 시간이고 양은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윤준수 발롬은 절대 시간을 하루에 몇 시간 가져갔어요? 학교 병행 아니죠?
예, 저는 휴학하고 했어가지고 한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시간은 따로 안 재고 했는데 예, 단어 한 4시간 외우고 영어 숙제 3시간, 영어 복습이랑 숙제 합쳐서 3시간, 수학 복습이랑 합쳐서 3시간.
네. 절대 시간. 그래도 총 하루에 뭐 공부한 시간? 그럼 한 13시간? 아니,
아니죠. 그 4시간이랑 3시간, 3시간, 한 10시간 정도?
10시간?
예.
미안해. 더 세면 제가 못하네.
아니.
<laughs> 그래요. 자, 우리 학습 방법에 대한 우리 불합격자 인터뷰. 네, 서강대 시립대를 떨어진 우리 불합격자가 지금 얘기해주는 우리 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수발놈들에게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지금 성적이 잘 안 나온다고 우울해 하신 분들도 있겠고, 지금 잘 나온다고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고, 지금 전에 4월 달에 잘 나오다가 지금 안 나온다고 우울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예, 여러 가지로 힘드신 부분이 많겠죠. 수험 생활에서 기분 좋다고 할 사람들 별로 없으니까. 근데 제가 느끼기론 지나고 나니까 이게 맞는 거고 다 잘해왔고 잘하고 있다고 느껴요. 시험장 가면 내가 5월 달에 한 게 맞구나 라고 느낄 거예요. 그리고 어제 지나간 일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 어제 지나간 계획은 계획이고 오늘은 내가 할 게 있고 그렇게 살다 보면은 합격증을 받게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행복하게 수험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지나고 나니까 별로 미화가 많이 돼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촬영을 오전에 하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잠시 뒤면 학교 가서 또 수업 들어야 되죠.
예, 선형대수 들으러 갑니다.
선대 들으러 가요?
예, linear algebra라고 영어 전용 강의로 듣고 있어요.
영어 강의?
예,
이해돼요?
이해가 숫자로만 그냥 계속 그 REF라고 하는데 그게 기약행 사다리꼴이거든요.
네, 그쵸.
처음에 듣고 몰라가지고 그 영어 위에 그 예, 써놨어요.
기약행 사다리. <laughs> 네.
<laughs> 그냥 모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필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한양대학교에서 지금 선대를 영어로 수업 듣고 재밌을 것 같아요.
좀 많이 재밌어요.
행복해요?
행복하죠. 다 배웠던 걸 와서 여기서 풀고 있으니.
네, 영어로, 한국어로 저한테 또 저만의 방식으로 공부했던 선대를 영어로 들으니까 영어로 그럼 질문도 좀 하고 좀 그러죠.
예. 아니 말을 잘 못해.
<laughs> 외국인이에요?
아니 교수님이 한국 사람인데 예, 외국 나갔다고 수업 못해.
한국 사람인데? 그렇구나. 그래, 아무튼 우리 학교 생활도 행복하게 보내고 있다는 우리 윤준 수발로. 자, 우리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수발놈들, 정말 끝까지 끝까지 공부한 우리 친구. 근데 윤준이는 참 잘하긴 했어요. 근데 우리 주변에서 그때 끝까지 공부했던 친구들의 결과 어땠었어요?
예. 다 좋았어요. 제가 기준에서 좋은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그쵸? 네.
밑에서 올라온 친구도 저랑 지금 한양대 같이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그쵸. 우리 대한민국의 민국이, 그쵸?
예.
아, 민국이도 한번 찍어야 되는데. 민국이 영상 보면 한번 연락 주세요. 네. 맞아. 참 지금 우리 5월 중순에 조금 바닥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래, 미안해요. 미안해. 자, 이런, 여기에서 이쯤에 있던 친구들이 하반기에 이렇게 올라와서 자리 잡은 케이스가 너무 많고, 거기에서 우리 몇몇 수발놈들이 참 잘해줬어요. 거기 또 우리 또 산 증인이기도 하고, 그죠?
맞죠.
다 왔죠? 그런 친구들을.
예, 그런 친구들이 많았어요.
네. 자, 우리 저를 믿고, 그 다음에 우리 편입시장 끝까지 살아남은 자가 분명히 된다는 거, 그거 잘 명심해가면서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